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포켓몬스터 레니게이드 플래티넘. 저번 시간에 일곱 번, 여섯 번째구나. 여섯 번째 배치까지 땄죠? 이번 시간에는 일곱 번째 배치 선단시티를 목표로 한번 진행해 봅시다. 저번 시간에 은하시티 깨고 나오면서 라이버리, 여기 뭐 라이버리 있죠? 라이버리 도서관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뭐야, 다 있네? <clears throat> 아, 할아버지 태이 쿤 녀석 데리고 왔어. 그럼 나 갈 테니까. 아, 알았어. 뭐였구나. 그리고 모두 들어봐라. 너희들은 몽땅 잊어버렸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포켓몬의 진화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다. 하지만 연구를 하면 할수록 모르는 것이 늘어나기만 한다. 진화하는 포켓몬, 진화하지 않는 포켓몬과 뭐가 다른가? 생명체로서 미숙한 포켓몬 진화하는 것인가? 그렇다고 하면 진화하지 않는다는 전설의 포켓몬은 생명체로서의 완성형인가? 그래서 하는 말인데 신호지방에 있는 세 개의 호수에는 환상의 포켓몬이 있다고 한다. 그것을 볼 수 있으면 포켓몬의 진화에 대해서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너희들 부탁한다. 꼭, 꼭 환상의 포켓몬을 찾아주기 바란다. 그러니까 지금 호수를 갔다 오라는 거죠? 입지 호수. 뭐야, 뭔 소리야? 불났는데요? 빠르게 입지 호수를 한번 가봐야겠죠? 이 상황이면? 아마 제가 알기로 원본 스토리에서는 여기가 아마 갤럭시단 스토리였을 텐데 입지 호수에서 폭발. 한번 가봅시다. 야생 안 만났죠, 일단. 아, 나와볼래? 아, 여기서부터 프레임이 좀 끊기네요. 왜 이러지? 용량이 맞나? 자, 다시 도전해봅시다.
리자몽으로 상담, 마기라스. 아, 마기라스 해놨지? 지진으로 상대할까요? 기약구슬 빗나갔죠? 그럼 여기서 부스터가 한 번은 버텨줄 거라고 저 믿고 있어요. 왜냐면 마기라스 기약구슬 맞으면 한 번에 죽기 때문에. 나이스. 정광석화. 처음부터 이렇게 썼어야 됐는데. 대포모노. 이거는 무조건 나무킹 가야죠. 에너지볼. 나이스. 도깨굴. 제가 문제죠. 쟤는 질뻑이로 갑시다. 니 데뷔전이다 임마. 아, 속이다. 아, 데미지 좀 많이 받을라. 녹기. 이거 뭐 될지 모르겠지만 상처 한번 써봅시다. 제 공격인 것 같죠? 버티고 이녹기. 삼녹기. 풀스택이죠? 냉동펀치. 넣었죠? 동탁군.
한 번은 버텨주지 않을까? 불꽃펀치. 나이스. 아, 한 번만 버텨주면 되는데. 아, 단단하죠. 믿음직스러워, 질뻑이. 아, 제가 이래서 질뻑이를 참 좋아해요. 아, 괜찮은 것 같아. 질뻑이. 나이스. 코뿌리. 요거는 이제 여기서 상처약 한번 써야죠. 아, 좀 솔직히 좀 집어넣기엔 스택이 좀 아까워가지고. 아, 그래도 세네. 아, 나 아프네. 오씨, 데미지 안 먹히네. 이러면 몇 마리 남았죠? 두 마리? 리자몽 꺼냅시다. 원래 마나피 꺼내는데 지진 때문에. 용의 파동. 그죠. 아, 스톤 엣지. 저건 생각 못했다. 마나피로 갑시다. 파도 타기. 스톤 엣지를 생각 못했네. 마지막 도깨굴. 너 끝났어 임마. 그렇지. 나이스. 비바라기. 아, 솔직히 나쁘진 않은데 상태 이상 회복돼가지고 그래도 포기합시다. 저거 쓸 시간에 반딧불 한 번 더 쓰겠어요 저라면. 뭐야, 다른 호수도 가야 돼? 그럼 일단 마을 집으로 돌아가서 회복 한번 하고 갑시다.
나는 선단시티가 가고 싶었을 뿐인데 왜 허락을 안 해줄까? 마스미 맞나? 네가 좀 더 빨라야 되는데? 아, 이거 억까야. 아니, 이거 억까 아닌가요, 진짜로? 아, 이 정도면 억까잖아. 아니, 갑자기, 와, 갑자기 풀피였던 질벅이가 갑자기 저렇게 갑자기 피가 5가 된다고. 아, 개빡치네. 야, 니가 빨리 일어나야 돼, 임마. 그지? 아, 마기라스 말 잘 듣네. 족쳐버려, 그냥. 내가 잘해도 족쳐, 그냥. 버텨라. 그지? 아, 야. 야, 니가 그럼 안 돼. 아, 화나네. 버틸 수 있지? 그지? 잘했어. 마기라스, 네 임무는 여기서 완료다. 충분히 잘 해주었단다. 리자몽. 쟤 강철 타입 아니야? 그지? 50. 켄카. 켄카는 나무킹으로 갑시다.
아, 속이다. 그러면 기가드레인. 2판 4판 태클. 아, 나 큰일 났네. 옳지. 마나피도 빠르구만. 사이코키네시스. 아, 약하네. 오케이. 어씨, 문양이 빡셌네. 질뻑이. 그래, 버티란 말이야, 질뻑이야. 야, 질뻑이. 아, 씨, 냉동펀치 딜 왜 저래? 아이고야. 그래도 마기라스가 이번에 일 잘해줘가지고 이틀 만에 깼죠? 예지호수. 예지호수는 여기 아니야? 아이고, 출발해야 될 것 같죠? 이번 영상은 이거 세 군데 클리어까지만 합시다. 아마 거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요. 어씨, 안 되겠다. 이거 내려가서 회복받고 옵시다.
아니, 뭐라는지 모르겠거든. 뭐야? 13? 어? 냉동빔? 아니, 요건 개이득인데? 이러면 사이코키네시스 필요 없지. 오, 야, 니 좀 도움이 된다, 야? 냉동빔을 주냐? 아, 확실히 눈속이라 그런가.
1 hour later.
여기 야생물 누가 나오니? 와, 46짜리. 야생도 빡세네. 일단 선단시티 배지를 들고 와라. 하이퍼볼. 일단 선단시티 도착했어요. 뭔 소리야? 템이다. 하이퍼볼. 하이퍼볼 왜 이리 많이 줘? 오씨, 뭐야. 일단 회복부터 할까요? 일단 저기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가기 전에 상점부터 들립시다. 지금 상처약이 다 떨어졌어요. 오면서 쓰느라고. 30개. 나머진 전부 요거. 오케이. 넌 누구니? 선단신전. 왜 이리 지진이야? 아, 여기서 힘을 증명. 방어 블레이브면 방어 마기라스는 좀 아니지 않아요, 진짜로? 나 니 때문에 수습하기 싫은데. 아, 선단시티 진짜.
한번 들어가 봅시다. 3단 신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이쿠야. 질질. 뭔데? 뭐 어떻게 하라고? 비전머신 008. 일단 개꿀. 일단 저장해봅시다. 얘랑 싸울 수 있나? 일단 여기까지 깼네요. 뭐 겸사겸사 한번 체육관도 한번 해볼까요? 될지는 모르겠는데 솔직히. 시간. 오, 나이스. 뭐 어떻게 한 거죠? 나도 잘 모르겠네. 아, 근데 깰 수 있으려나? 이거 일단 생구를 빼고 생명의 구슬을 따내줘야 되는데 얘 줍시다. 얘. 한번 도전해보고 안되면 다음 편에 한번 깨봅시다. 한 번에 깰 수 있을 거라 생각은 안 하고 있긴 한데 지금. 난 요놈의 목탄 이거 니가 들어. 그리고 니 이거 들어. 해봅시다 한번. 6마리 눈소랑 아, 이건 억까 아닌가? 다시. 아, 솔직히 이건 아니죠. 열풍이 두 번 빗나가는 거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아, 템 다시 줘야 되잖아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열풍이 두 번 빗나가는 거 말이 안 돼요, 솔직히. 인정? 어, 인정. 그지? 이게 정상이지. 오케이. 응. 맘먹구리. 얘가 제일 문제거든요, 사실. 와, 따오마, 지진이야. 버티봐라. 오케이, 지진. 아, 이러면 잡죠. 57. 다음. 시카이저. 에너지볼.
넌 할 거 다 했다, 나무킹아. 니한테 뭘 바라겠니? 이 정도면 충분하지. 용의 파동 잡았죠? 나이스. 배북. 아, 여기선 배북은 좀 안정성이 너무 떨어지죠, 배북. 글레이시아. 그분. 제발. 아, 이거 맞아야 돼, 진짜로. 자몽아. 이게 지금 리자몽이 판 다 망치는 것 같지 않나요, 지금? 난 이거 지금 리자몽이 판을 망치는 거라고밖에 지금 생각을 할 수가 없는데? 진짜 부스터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냐. 눈여아. 뭐야, 저 하트는. 야, 버텨. 버틸 수 있잖아. 그지? 플레어 드라이브. 나이스. 우리 집 부스터 짱 세요. 마기라스. 오픈이라. 칼춤. 오, 잠깐만, 데미지 뭐야? 오, 그래도 역시 마기라스. 오. 아, 깼어요. 오씨, 머리 아팠다. 글레이셔 배지. 고드름 떨구기겠죠, 아마? 눈사태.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좀 파란만장했죠? 좀 빠르게 진행되긴 했는데, 선단시티 7번째 체육관 배지 따고 호수 2개 클리어하고 락클라임까지 얻었어요. 선단신전까지. 오늘은 좀 파란만장했고, 다음 시간에는 아까 그 라이벌 금태양이한테 락클라임 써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까지.